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본문이 좀 여러분의 그 생각에는 왜 갑자기 이 본문의 내용이 이렇게 나왔을까 라고 조금 의아해 하실 수 있겠다 생각이 좀 듭니다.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내용을 봤을 때 어, 사 장 일 절부터 나오는 이 말씀이 어, 좀 생뚱맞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는 어제, 어, 그쵸, 어제 말씀을 봤나요? 안 봤죠? 네, 다음 주, 지난주에 어, 이렇게 정신이 없네요.
예.
네?
어제 우리 안 모였죠?
네? 뭐, 큐티
뭐요?
네.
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네. 삼 장.
호세아 삼 장이요.
네.
예.
뭐, 뭐, 목사님.
오늘 그
오늘 많이
제가 새벽에 어, 잠깐 어디 갔다가 도착하느라고 좀 조금 정신이 없네요.
아이고.
어제 우리 큐티 했었죠?
네.
네.
오늘 수요일이군요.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이 내용이 조금 여러분에게 생뚱맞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좀 정리를 해보면요. 어, 사 장 일 절 한번 읽어보고 시작을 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아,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 주님께서 이 땅의 주민들과 변론하신다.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사랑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
자, 호세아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 장 일 절에서 어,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예요. 어, 우리는 일 장과 삼 장, 사 장의 내용이 좀 다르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조금 어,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장에서 삼 장이 호세아서 전체의 메시지를 비유적이고 상징적인 언어로 이야기했다고 한다면 사 장 이후에는 이 비유와 상징에 담겨있는 어, 이스라엘의 실제 모습을 하나님이 구체적인 언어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사 장입니다. 그러니까 일 장의 삼 장은 어떤 표현이에요? 이스라엘의 상황을 비유적이고 상징적인 메시지로 누구와 누구의 관계로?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되게 파격적인 이야기들, 고멜의 모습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상태가 어떠한가를 비유적이고 상징적인 의미로 쭉 설명했어요. 사 장 일 절부터는 본격적으로 하나님이 아주 구체적 언어로, 상황으로 이제 이스라엘의 상태를 선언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 장을 이렇게 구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어, 이 이스라엘 온 땅을 향하신 하나님의 고발 그리고 소송. 이거 뭐냐면 어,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향해서 하나님이 어때요? 그들의 잘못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래서 법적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소송하고 계신 거죠. 너희들 문제가 있다. 이런 문제다. 이런 것이 이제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사 절부터 십 절까지는 제사장들에 대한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 하나님이 고발하고 계신 거죠. 고발하십니다. 니들이 이런 이런 잘못을 했다. 제, 제사장들, 리더들이죠. 그리고 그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내용은 제사를 드리는데 영적으로 타락한 음란한 제사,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지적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이들이 당하게 될 치욕이 어떤, 그러니까 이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너희들이 어떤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가 십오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내일 이야기할 내용이 어, 하나님 앞에 드려졌던 음란한 제사, 그리고 이들이 그 결과로 어, 당하게 될 치욕, 결과물이 무엇인가, 이런 선언들이 될 것이죠. 그래서 일 장하고 삼 장하고는 확실하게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일 장에 처음 시작할 때 어땠어요? 선언되죠. 호세아에게 뭐라고? 갑자기 고멜이 가서 아내를 취해라, 음란한 여자로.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근데 뭐요? 이스라엘에 대해서 직접적 선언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그들에 대해서 비유적으로 하나님이 또 상징적 의미로 고멜이라는 여인과 호세아가 결혼하는 방식으로 그들의 잘못이 무엇인가를 지적했다면, 이제는 직접적 언어로 그들이 무엇을 잘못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잘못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사 장 일 절의 하반부에 보시면 이 땅에는 무엇도 없고 진실도 없고 무엇도 없고 사랑도 없고 하나님 아는 지식도 없다. 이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이 절 시작.
있는 것이라곤 저주와 사기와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다. 살육과 학살이 그칠 사이가 없다.
자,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대조하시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가 없다 그랬어요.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사랑도 없고 하나님 아는 지식도 없다. 그래서 이거를 뭐 우리 가정교회 뭐 정할 때 예메트라는 단어를 했었죠. 진실이라는 단어입니다. 진실도 예메트도 가정교회 이름을 에메트로 하려고 하다가 바꿨잖아요. 진실 거죠. 인애라고 하는 게 헤세드. 네, 사랑방 이름이 헤세드. 하나님의 인애, 사랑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 다아트 엘로힘이라는, 엘로힘 하나님이잖아요. 다아트, 하나님을 아는 것, 다아트 엘로힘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세 가지가 없는 거예요. 이들에겐 이 세 가지가 마땅히 있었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한번 봐볼까요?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찾아봅시다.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 내가 너를 영원히 아내로 맞이하고
너에게 정의와 공평으로 대하고 너에게 변함없는 사랑과 긍휼을 보여주고 너를 아내로 삼겠다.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너와 결혼하겠다.
내가 너에게
그러면 너는 나 주를 바로 알 것이다.
자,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이 어, 어, 그들에게 대했던 진실, 사랑, 하나님이 아는 지식, 이 세 가지 영역이 다 있는 거죠. 너에게 정의와 공평으로 대하고 변함없는 사랑과, 이게 헤세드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에 앞에 부분에 나와 있는 어, 정의와 공평이라는 게 예메트가 되겠죠. 진실이라는, 진실이 뭐 정의와 공평으로 대하는 거. 그리고 사랑과 긍휼, 변함없는 사랑과 긍휼, 이게 헤세드. 주님도 그러십니다. 내가 너에게 성실한 마음으로 너와 결혼하겠다. 그리고 그러면 너는 나 주를 바로 알 것이다. 하나님을 알게 된다. 이, 이 세 가지가 지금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이야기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헤세드, 그렇죠? 진, 하나님의 사랑이죠. 변함없는 인애, 인애의 사랑. 그리고 진실함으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맺을 때 그냥 대충 한번 해보는 소리야, 뻥이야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그것을 성실하게 지키실 것으로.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진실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지키지도 않았어요. 이걸 하면 이, 이렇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마, 말씀을 진실하게 또 어, 하나님의 어, 헤세드로 인애하심으로 언약을 맺었다고 한다면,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땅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 아는 것이 없다고 고발돼요. 하나님 이렇게 너희에게 이렇게 성실하게 사랑하셨는데 너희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 그래서 만약 너희가 그렇게 한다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 되실 것이라고 언약하셨어요. 이 장 이십삼 절에. 근데 이스라엘에게는 어, 하나님이 지니신 것들을 따라서 음, 행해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어때요? 진실함으로, 성실로, 뭐 정의와 공평으로 나를 대해주겠다. 또 하나님의 인애하심으로, 헤세드하심으로 나를 대해주겠다. 이거 따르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하나님 아는 지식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그런 의무와 책무를 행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당연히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따라야 되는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게 존재이고 사명이었잖아요. 그렇게 해야 그들이 하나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그렇게 하지 않았대요. 뭘 했습니까? 뭘 했어요?
저주.
그들은 자, 이 절 다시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있는 것이라고는 저주와 사기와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다. 살육과 학살이 그칠 사이가 없다.
자, 어떻게 된 겁니까? 그들이 성실과 진실함과 하나님의 헤세드, 인애하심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믿고 따르고 지켰어야 했는데 그들은 뭘, 그 아까 얘기했죠. 그 하나님의 진실하심이라는 것은 두 가지가 있어요. 정의와 공의입니다. 정의와 공의. 그리고 또 하나는 인자와 진리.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근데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하나님을 이해하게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들에게 뭐가 없어져 버렸어요? 정의와 공의가 사라져 버렸어요. 공평, 공의. 지금 이 땅에도 그렇잖아요. 정의가 뭔지, 공의가 뭔지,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되는 것이 이 세상에 이치가 되고요. 아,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저렇게 사는구나. 사라져 버렸잖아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그런 상황에서 어때요? 정치 논리에 의해서 어, 옳고 그름을 판단해버리고 하나님의 그 성품인 정의와 공평, 정의와 공의에 의해서 세상을 보지 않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정의와 공의로. 그걸 아까 예, 예메트라고 표현했어요. 진실함이라는 단어로 같이. 진실함은 이 두 가지예요. 정의와 공의로. 또 하나는 뭡니까? 인자와 하나님의 진리로. 이게 하나님 성품이라니까요. 하나님은요, 그걸 가장 잘 드러낸 자리가 어디입니까? 십자가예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인자와 사랑이 가장 잘 드러났어요. 왜? 그게는 죄에 대한 심판도 있었어요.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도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거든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그냥 가볍게 보면 안 돼요. 그냥 사랑으로만 보면 안 돼요. 거기에는 뭐가 있어요? 정의와 공의가 있어요. 아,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이렇게 하셔야만, 이게, 이게 하나님의 정의예요. 죄를 지은 자들에게 그 대가를 치르는 것은 마땅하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다. 자비와 인자는 끝이 없다. 왜? 자기 몸을 인간을 대신해서 죽으시면서까지도 사랑하신 모습이 그대로 나타난 것이 바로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바라보고 행하면 뭐가 생긴다고? 하나님 아는 지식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아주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어, 아브라함의 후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를 통해서 한 백성, 한 인류를 새로 세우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돼요? 출애굽해가지고 한 나라가 됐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 땅에 들어가면 너희는 이거 이런 거 하지 말아라. 뭘 하지 말아라? 가나안 사람들이 행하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을 하지 말아라. 왜? 하나님 떠나니까. 근데 그들이 어떻게 돼버려요? 동화돼버렸어요. 그 시간이 얼마나 흘렀습니까 벌써? 칠백오십 년 가까이 됐으니까요. 그들이 천사백 년경에 거기에 도착, 한 칠백 년 좀 안 됐습니다만, 한 육백, 한 칠십, 팔십 년 동안, 어? 칠십 년 동안 그들이 동화 다 돼버린 거예요. 긴 기간이죠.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놓쳐버린 거예요. 땅에서는 사랑과 정의로 공의를 행할 줄 아는 자. 그리스도인의 특징입니다. 뭐예요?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요, 정의와 공의에 목말라 해요. 사랑만 부르짖는 게 아니에요. 아, 하나님이 이런 것이 좋아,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은 불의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고, 이게 바로 성경 이야기하고 있는 어, 정의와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사랑만 줄구장창. 아니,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로 어, 우리를 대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뭐만 했죠? 사랑만. 아니요. 우리 행위를 돌아봐야 될 이유가 거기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호세아서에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왜? 왜 강조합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은 언약 관계의 본질적인 부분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알면 그렇게 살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잘 생각, 우리가 다른 어떤 예배를 드리는 것, 모이는 것, 교회가 되는 것 이전에 뭐냐면 하나님의 진리와 공의, 정의, 이것을 찾는 거예요. 이거 찾아질 때 우리는 회복이 됩니다. 근데 너무 우리 안에 뭐가 없어요? <clears throat> 진리도 없고 정의도 없고 공의도 없고 사랑만 있어야 된다. 아니요. 하나님 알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정의와 하나님 우리를 진실하게 대하셨어요. 약속한 것을 어떻게 해요? 지키시는 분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 약속을 희미하게 생각해버리고 뭐만 생각해요? 하나님 용서만 해줄 거 생각하는 거죠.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나타나는 일들이 뭐예요? 네? 나타나는 일들이 이절에 이야기한 저주와 사기와 살인과 도직질과 간음뿐이다. 살육과 학살이 그칠 사이가 없다. 왜? 공의와 정의가 상실돼 버리면 뭐가 나타나요? 저주와 사기가 나타나요. 살인이 나타나요. 도둑질과 간음, 이거 다 십계명을 어긋, 어긋난 거 아닙니까? 십계명에 나타났던 다 뭡니까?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근데 이거 다 어때요? 이웃 간에 하는 거죠. 뭐가 사라지니까? 공의와 정의가 사라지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뭐 우리나라도 특별검사 해가지고 특검이 진행되잖아요. 전 정권에 있었던 일들을 보는데 숨겨진 것 같았던 것들이 이거 뭐 빙산의 일각이겠죠. 뭐 증거인멸 엄청 했어요.
그 몇, 몇 개월 동안 안 했겠어요? 그러고도 남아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부정이, 어? 정의가, 정의롭지 하고 그런데 권력을 갖고 있으니까 조사할 수도 없었고 했던 것들이 이제 하나씩 드러나는데 뭐예요? 전부 부정의한 것들, 응? 부도덕한 것들, 투성이잖아요. 이게 하나님 없는 세상의 모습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살아버린 거죠. 무서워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권력을 갖고 있으니까 두렵지도 않고 무섭지도 않고. 근데 그 특징이 뭐예요? 살인과 도적질함과 간음, 학살, 죽이, 죽고 죽이는 것. 그래서 하나님 백성이요, 정의와 공의가 사라져버리면 나타나는 현상이 삼 절입니다. 삼 절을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렇기 때문에 땅은 탄식하고 주민은 쇠약해질 것이다.
땅은 탄식하고
들짐승과 하늘을 나는 새들도 다 야위고 바닷속의 물고기들도 씨가 마를 것이다.
자, 무엇입니까? 어, 정의와 공의가 사라져버리면 사회가 이렇게 된다 그랬죠? 저주와 사기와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다. 살인과 학살이 그칠 사이가 없다. 삼 절에 그렇기 때문에 땅은 탄식하게 된다. 주민은 쇠약해질 것이다. 들짐승과 하늘을 나는 새들도 다 야위고. 그러니까 이 결과, 그러니까 그들이 풍요하고 싶어서 쫓았던 결과가 뭐냐면 오히려 그들, 그들에게 무엇이 나타납니까? 서로를 죽이고 불안해하고 사기치고 <coughs> 폭력과 살인이 난무하고 또 세상 안에는 어떤 일이 생각, 생기게 됩니까? 주민들은 쇠약하게 되고 들짐승과 하늘, 하늘을 나는 새들도 다 야위게 되고 바닷속의 물고기들도 씨가 말. 왜? 정의와 공의가 사라져버리면요, 뭐가 됩니까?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어, 욕망을 위해서만 살. 지금, 지금 세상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막 난리잖아요. 제 과거에 우리 삼사십 년 전만 해도 어, 이렇게 막 지구가 엉망 상태가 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지금 한번 비 내리면 뭐 육백 밀리미터 내리고 뭐 이러잖아요. 태풍이 오면 이거는 뭐 감당이 안 될 수준이에요, 지금. 뭐 미국에서도 그랬다 그래, 중국에서 그랬다 그래, 대만에서 그랬다 그래, 막 이런 온통 그런, 우리가 삼사십 년 전만 해도 그냥 태풍 오면 이렇게 지나갔어요. 물론 큰 피해가 있긴 했지만 이 정도 피해는 아닌데 이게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기 때문에 정의와 공의로 살지 않고 그냥 나, 자기 욕심대로 욕망대로 살다 보니까 어때요? 지구가 자꾸 파괴되어 가는 거예요. 파괴된 모습이 막 나오잖아요, 지금. 엉망입니다.
자, 시간이 벌써 많이 돼서 오늘 십 절까지 가려면 이십 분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는데 어, 목표는 십 절까지 하는 거였는데 어, 삼 분이 돼버렸어요. 통 조절이 잘 안 됩니다. <laughs> 오늘만 그렇습니다. 자, 어, 여러분, 네, 결론을 좀 지어봅시다. 오늘, 오늘 삼 절까지 결론입니다. 뭐가 여기 핵심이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이 고발하셔요. 근데 그들에게 하나님이 행하셨던 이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뭐였습니까? 예메트, 진실함. 그런데 진실함을 뭘로 표현했죠? 정의와 공의. 하나님의 헤세드, 진리, 이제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의 어, 진리와 사랑만 사람들이 강조하고, 지금은 정의와 공의가 사라져 버렸어요. 근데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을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에게 더해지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는 무엇이 여러분을 지배하고 있습니까? 예메트만 있습니까? 헤세드만 있습니까? 이 두 가지가 같이 양 날개처럼 존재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거죠. 하나님은 정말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이시다. 이것들이 우리 삶에 양 날개처럼 존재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그들의 삶에 풍요가 있다고 노래하지만 지금의 여로보암 이 세니까 그 치세 가운데서는 권력도 있고 힘도 있고 어, 돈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얼마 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얼마 가지 못해서 북왕국 이스라엘 멸망을 맞이합니다. 그 경고 앞에 누구라도 그 말을 듣고 두렵고 떨림으로 그들의 삶을 돌아보고 경계할 수 있었다면 아마 그들에게는 이런 심판이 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도 그것에 대해서 경계로 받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경고하고 계신 것은 없습니까? 경계, 경고와 경계로 주신 메시지들을 진지하게 여러분이 받지 않는다면 여러분 삶에는요, 심판, 아니 더 큰 무서운 재앙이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이 여러분이 멈춰야 될 때입니다. 돌이켜야 될 때입니다. 경고와 경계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